안녕하세요, 제니퍼예요. <laughs> 사주에 그냥 황금이 주룩주룩 빗줄기처럼 주르륵 주르륵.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주르륵 주르륵 돈만 있는 제니퍼예요. 좋겠다고요? 아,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. 우리 친정엄마가 저를 뱃속에 품었을 때 어떤 설렁탕 집 앞에 지나가는데 그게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그걸 한 그릇 사 먹을 돈이 없으셨어. 그 얘기를 그렇게 뭘 드실 때마다 그렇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더니만 결국은 말이죠, 국밥집을 차려가지고 <laughs> 아주 그냥 내가 국밥이라면은 난 냄새, 스멜 그거 자체도 맡기 싫을 정도로 내가 여고생 때 얼마나 창피했겠어요. 엄마 국밥집에서 밥심부름하고 맨날 반찬 냄새 몸에 배고 학교를 며칠 간 건지 안 간 건지 셀 수도 없고, 그러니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을 리가 없지요. 우리 엄마가 요즘 말로 하면은 미혼모로 나를 낳아서 키웠는데 정말 우리 엄마 리스펙하죠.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. 우리 엄마 정말 리스펙. 우리 외할머니와 엄마 저 산모녀가 국밥집을 해서 저는 20대를 장사로 인생을 보냈고요. 그 덕분에 돈을 좀 모으게 되었습니다. 이때 저희 집 가게가 뭐 행정구역이 경기도도 아닌 것이 서울도 아닌 것이 그런 거 있잖아요. 애매한 쪽. 갑자기 도로가 나면서 나라 돈이 조금 나와서 돈을 좀 만지게 되었어요. 근데 이 또 돈 좀 만지고 나니까는 엄마가 못 배운 게 또 한이 되셔가지고 나도 뭐 짧게 다녔으니까 우리가 서로가 그 학력 콤플렉스 때문에 30 넘어서 나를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게 됩니다. 뭐 LA 가서 영어라도 하면은 뭐라도 되려나 싶어서 나를 <laughs> 보내셨는지. 아우, 나 그때 잠깐만 미국 유학 얘기 좀 해볼까? 아우, 잠깐만 있어봐. 한 6개월이 됐나? 거기 어학연수 받고 나니까 아니 이게 그냥 뚫리는 귀라는 안 뚫리고 그냥 대가리만 깨지게 아픈 거예요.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. 애들이 뭘 말하는데 지들이 낄낄대고 그냥 나 놀리는 거 같고 너무 이상한 거야. 뭐 대가리 깨지고. 아 몰라. 그 얘기 또 하니까 대가리 깨질라 그러네. <laughs> 아, 네. 그래서 엄마표 돼지국밥집이 생각이 나서 어느 날 한인타운 가서 사골 우거지 감자탕집에 들락날락거리다가 어느 날 예술적 감성이 물씬 우러나는 어떤 남자가 내 눈을 팍! 경고 없이 팍! 팍! 하고 들여오는데, 아니 동포 청년인 줄 알고 만나서 사랑에 빠졌더니만 그 UCLA라고 아세요? UCLA 영화과 유학원 학생이었더라고요. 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너무 잘생겼으니까 아 참 뭐가 창피해. 잘생기면 되는 거지. 내가 그냥 부끄러움 없이 그냥 막 막 대시해가지고 <laughs> 막 그날 막 술도 좀 먹고 하나씩 막 꼬리를 했어요. <laughs> 또 근데 나이를 또 오픈해 보니까 내가 또 많은 거예요. 아니 많아도 한참 많은 거야 내가. 근데 어떡할 거야. 이미 falling in love 그냥 빠져버렸는데 그거 빠진 거 다시 꺼내? 내 마음을 주워 담아? 그럴 수 없잖아요. 그런데다가 내 나이가 약간 고무줄이잖아요. 어떤 때는 5살 차이, 어떤 때는 7살 차이. <laughs> 더 차이 나는 거 아니냐고요? 아, 정말 짓궂다. 됐어. 더 알려고 하지 마세요. 아, 하여튼 남편 얘기가 또 나오니까 속상하네. 진짜 말하면 뭐해. 아니, 내 속 타는 거 누가 알겠어요. 지금까지 돈 한 번도 벌어온 적이 없어. 돈 한 번도. 아니, 우리 남편은요, 다 내 손에서 돈이 나가요, 정말. 아니, 잘생기고 멋지면 뭐하냐고. 돈이 내 손에서 나가는데 남편이 단돈 100만 원 벌어다 주는 여자들이 앙앙거리는 거, 나 그거 바가지가 왜 그렇게 부럽냐? 나는 진짜 그 바가지가 너무 부러워. 나 그 바가지 좀 줬으면 좋겠어. 나도 바가지 한번 어머, 정아야.
선배님. 예.
고마워.
수고하세요.
어머, 이 바가지 좀 주라 주라 너. <laughs> 어머, 고마워. 정말 이 바가지 좀 긁어보고 싶었다고요. 아니, 그래서 나라도 정신 좀 차려서 돈 좀 벌어보려고 해요. 근데 제가 한때는 지방 케이블 TV에서 기상캐스터로 한 달 동안 일했었는데, 아니 세상에 거기 승질머리 잘 안 맞는 국장이랑 대판 싸워갖고 잘렸거든요. 아니, 더럽고 치사해서 차라리 내가 그냥 직접 차리는 거지. 그 성격도 안 맞는 그 더러운 작자랑 내가 왜 일을 해. 그래서 제니퍼가 아, 그냥 내 손으로 해야 되겠다 해서 작지만 제 건물에서, 아니 남의 건물 아니에요. 제 거, 제 건물에서 내 거에서 쇼스트 아카데미 학원을 차리려고 세팅을 쫙 해놨어요. 우리나라 3대 셀럽 중 한 분을 모셔오려고 제가 아주 호시탐탐 노리면서 요새 아주 열심히 남편 외조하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참 남편은 몇 년 동안 영화 한 편도 못 찍고 시나리오만 디립다 쓰고 있어요. 종이만 축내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 뭐 잘 나가는 어떤 감독이 오징어 게임을 찍어서 대박 났다고 지도 무슨 쭈꾸미 게임을 찍는다나 뭐래나. 아니 그렇게 짝퉁을 찍을 거면 그냥 혀준을 찍으라고. 허준 짝퉁 혀준 이렇게 혀로 시술하는 거 내가 몇 번을 얘기하니? 그거나 하라고 했더니 또 그건 또 싫대나 자존심 상한다나. 벌써 그렇게 1년이 넘었습니다. 교양 있게 가야지. 저건 아빠 가가지고 너무 교양이 없다. 이상 굿초이스 스피치 아카데미 제니퍼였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